형 와봐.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.
어.
가만히 서 있어봐.
어. 그사!
아! 바다로!
돼? 어, 되네.
안 가야지. <laughs> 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.
야, 이거 못 올라가냐?
못 올라가.
아씨.
이것이 너와 나의 눈높이다.
아씨. 야.
어이, 어이, 어이.
어이? 어이? 예.
날 쳐보시던가.
너 어디 사냐? 너 대구 산다고 했지.
<laughs> 그거 방송에서도 말 안 했는데.
아, 미안!
그거 방송에서도 말 안 했는데.
아니지. 지금 거주 지역은 거기지만 원래 지역은 마왕성이잖아. 화산지대잖아.
맞아.
그치. 어, 괜찮아. 여러분들 이거 대구에 있는 화산지대 가면 얘 만날 수 있어요. 잠깐만.
대구에 있는 화산지대로 와.
M 눌러.